오, 살짝 찝찝한데 하여튼 한번 다시 타공해 보겠습니다. 아, 이거 되게 기대한 제품이었는데 이래 되면 좀 문제성이 있죠. 야, 이래가지고 어떻게 권해서 판매를 하지? 아, 그것도 딴 제품도 아니고 디월트인데 이거. 오, 이거는 저도 지금 살짝 당황스러워요.
안녕하세요, 앤투현달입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십이 볼트 맥스 브러시리스 디씨에이치 공칠이 엘투 로터리 햄머드릴입니다. 십이 볼트 맥스 라인에서는 처음으로 출시가 된 제품이고, 디월트 충전 로타리 햄머 제품군들 중에서는 가장 가볍고 콤팩트한 사이즈로 출시가 된 제품입니다. 사실 밀워키 십이 볼트 경량 햄머드릴이 출시가 되면서 디월트 유저분들의 불만이 높아져 갔습니다. 왜 디월트는 경량 햄머드릴을 출시 안 하는가? 왜 유저들에게 해외 직구를 자꾸 유도하게끔 하는가? 확 승질나면 밀워키로 넘어가는 수가 있어. <laughs> 이런 반응에 디월트도 살짝 쫄았겠죠. 실질적으로 이 제품은 밀워키를 살짝 의식해서 출시한 것도 사실입니다. 이번 디씨에이치 공칠이의 세일즈 포인트는 콤팩트한 사이즈입니다. 일반적으로 콘크리트를 타공 작업할 때 하부에 타공 작업을 해야 한다면 무게보다는 강한 회전력을 더 중요시하겠지만, 사다리에 오르거나 천정 앙카 작업 등 조금은 까다로운 자세로 작업을 해야 할 경우 부피가 작고 무게가 가벼운 제품을 많이 선호들 하시는 편이죠. 그래서 이번에 출시한 디씨에이치 공칠이 베어틀의 무게는 일 점 칠 킬로그램, 십이 볼트 배터리를 체결을 한다 하더라도 이 킬로그램 정도밖에 무게감을 느끼지 않습니다. 오, 제품의 외형적인 특징을 살펴보면 이십 볼트 디씨에이치 일칠이 제품과 거의 비슷합니다. 좀 다른 점이 있다면 모터의 하우징 부분이 플라스틱이라는 점? 음, 이 부분은 아마 무게를 최소화시키기 위한 설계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제품의 사용 모드는 드릴링 모드와 hammering 모드, 즉 콘크리트 타공 모드죠. 이렇게 투 모드로만 되어 있고 파괴 모드인 chiseling 모드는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패스! 사실 무엇보다도 가장 궁금한 부분이 작업 능력치입니다. 아무리 경량 햄머 드릴로 출시가 됐다 하더라도 그만큼 스펙이 뒷받침이 되어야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당연히 이십 볼트 일칠이의 스펙에 비교하면 차이가 나겠지만 십이 볼트 라인치고는 스펙이 괜찮은 편입니다. 십이 볼트 디씨에이치 공칠이의 무부하 회전수는 구백십 알피엠, 타격 세기는 일 점 일 줄, 그리고 분당 타격수는 사천이백팔십 비피엠입니다. 보통 로타리 햄머드릴은 앙카 작업에 많이 사용하시는 편이죠. 앙카의 사이즈와 종류가 다양하기에 제품을 구매할 때 드릴의 작업 능력치도 신경을 써야 하는 부분입니다. 이 제품의 콘크리트 최대 타공 능력치는 십사 밀리미터입니다. 보통 경량 햄머드릴 같은 경우는 칼블럭 작업과 스트롱 앙카, 그리고 팔분의 삼 사이즈의 세트 앙카나 웨지 앙카를 많이 작업하기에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사용하는 드릴비트가 육 밀리미터, 십이 밀리미터, 십사 밀리미터입니다.
사실 이십 볼트 제품은 십사 밀리미터 비트 타공이 별 무리 없이 작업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십이 볼트 디씨에이치 공칠이 십사 밀리미터 비트 타공은 가능하지만 과연 원활하게 작업이 가능한지 그 부분도 확인을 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오, 어? 일단 계속 갑시다.
오, 이게 뭐죠 이게? 안 돌아가. 지금 배터리가 두 칸인데 배터리가 두 칸 남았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작동이 안 돼요. 뭐지? 오, 이제 돌아가네. 어, 또 안 돼. 어? 왜 이러지? 어, 왜 이러지 이거? 어?
불량이야. 이게 불량이야 뭐야 이거. 그 상황에서 배터리는 한 칸 남았습니다. 이게 배터리가 없어서 지금 돌아가지 않는 건가? 좀 안 돼요, 그죠? 트리거를 잡아도 돌아가질 않아요. 십팔 볼트 같은 경우는 지금 오, 너무 잘 돌아가지, 그죠? 근데 어, 이거 왜 이러지? 오, 사실상 지금 많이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지금 구멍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 네 개, 다섯 개? 오, 그 정도밖에 지금 타공 안 해서 여러분들한테 보이는 모습을. 배터리 한 칸, 사용시간 지금 제가 타공했는 시간이 한 시간도 채 안 될 겁니다. 그리고 타공 구멍 횟수 다섯, 여섯, 다섯 구멍, 육 밀리미터, 십이 밀리미터, 십사 밀리미터 한 번씩 뚫고, 아, 여섯 구멍이구나. 똑같이 두 턴으로 해가지고 육, 십이, 십사, 육, 십이, 십사 이런 식으로 딱 두 번 턴 해가지고 제가 타공을 했거든요. 타공 구멍 여섯 구멍, 사용시간 한 시간, 배터리 두 칸 따라버리고 지금 돌아가지가 않습니다. 지금 굉장히 열을 많이 받은 상태고요, 배터리가. 야, 이래서 작업자분들 사용할 수 있을란가 모르겠습니다. 이 제품 경량화되고 가벼운 건 좋은데, 와, 이건 좀 심한데. 이거는 무부하로 회전을 하면 돌아 회전이 가능해요. 무부하 회전이 잘 돼요. 그런데 밑으로 되면 안 돼. 와, 이거 뭐야 이거. 그래서 아, 안 됩니다. <laughs> 야, 씨, 어, 짜증나. 여러가지 많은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와, 이거 더 이상은 못, <laughs> 더 이상은 좀 <laughs> 무리인 것 같아요. <laughs> 야, 이거 뭐지? 어, 십이 볼트 차이 너무 많이 나는데, 이래 되면은 십팔 볼트랑. 어우. 일단 사용 모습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 돼, 안 돼. <laughs> 안 돼, 안 돼. 에이, 몰라, 씨.
아, 망했다. 십이 볼트 배터리를 완충하고 사용을 했을 때 십사 밀리미터 드릴 비트도 충분히 사용이 가능했습니다. 그런데 배터리가 두 칸에서 한 칸으로 변할 때쯤에는 모재에 닿지 않고 사용을 하면 회전은 가능한데 타공이 불가능했습니다. 그리고 배터리 소모 시간도 굉장히 빠른 편입니다. 이 부분이 십이 볼트의 한계인 것 같아요. 무부하 회전수, 분당 타격수는 로터리 햄머드릴로서 스펙이 가능한데 배터리의 전압이 스펙을 뒷받침해주지 못하는 것 같아요. 사실 이 제품을 처음 받았을 때 이 드릴은 십사 밀리미터 작업은 사실상 조금 힘들다, 하지만 육 밀리미터 칼블록 정도는 사용이 가능하다 라는 정보를 제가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 십사 밀리미터 정도는 타공 시간이 걸리겠구나, 저는 그 정도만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웬걸 사용을 해보니 와, 처음에는 대박이다 라고 생각을 했다가 십사 밀리미터 비트를 한 세 구멍 네 구멍 정도 타공을 해보니까 배터리는 열이 받아서 엄청 뜨겁고 시간이 지나면 타공 시 드릴이 돌아가지가 않아요. 십이 볼트 로타리 해머로는 출시를 했으나 작업의 능력치는 좀 아쉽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와, 이건 나도 열심히 하면 언젠가는 남들처럼 디월트 협찬 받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큰 꿈을 가지고 있었는데 결국에는 이렇게 또 깽판을 치네요. <laughs> 뭐 이제 더 이상 디월트에서 곱게 봐줄 것 같지는 않고 나도 이제 슬슬 준비를 해봐야 되나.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 다음에 또 만나요. 지금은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 다음에 다시 만나요.
사랑해요, 메로키스. 오케이, 거기까지. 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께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언제나 제품의 설명서 같은 채널이 되고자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앤투현달입니다.